아이고 좋다.
얘들아, 지난번처럼만 하면 돼. 최대한 무서운 표정으로.
음, 걱정 마 대장.
시작해, 폴.
내 이놈 어디
늑대가 시절
안개가 자욱해.
이제 우리가 깨어날 시간. 저 달빛도 삼켜버린
어둠에 안녕.
어둠에 우린 저주받은 악령들. 여긴 아무도 살 수 없는 저주의 죽음의 죽음의 집.
안녕의 끔찍한 집
아 뭐야? 뭐가 이렇게 산만해?
가이드
아, 아니 누구세요?
지난달 찾아왔던 부부의 피는 퍽퍽퍽퍽 하고 쓰기만 했지. 신선한 피 붉은 피를 원해. 피해 피해 분수로 피해 피해 분수로. 어머나 날 적셔줘.
우린 저주받은 악령들. 여긴 아무도 살 수 없는 저주의 죽음의 죽음의 집.
안녕의 끔찍한 집 죽음의 합니다. 저희 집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아니 뭐 악습까지.
아, 좀비의 집이다. 인간의 냄새 늘 짜릿해 씹고 뜯고 맛과 내장을 갈기갈기 좀비가 되어 세상을 뜯어먹어.
나이스 캐치.
야, 야, 무서워요?
좋아.
갑자기 이상한 사람이.
내가 해볼게. 콩콩 콩콩 인간 냄새 콩콩 콩콩콩콩콩콩
자 이쪽으로 들어오세요.
콩콩콩콩콩콩콩 격 개, 시
야! 인간의 냄새 신선해 짜릿해
신선 짜릿 우린 저주받은 악령들 여긴 아무도 살 수 없는
야, 나.
안녕해 끔찍한 안녕해 끔찍한 집
저주의 저주의 죽음의 죽음의 집.
예! 멋있지? 저쪽을 향해서 하!
왓슨과 아이들. 왓슨.
이번에 저쪽을 향해서 하!
왓슨이 왓슨.
자, 이제 3초 남았어요. 하나, 둘, 셋! 안전!